안녕하세요. 에스앤피 의족케어센터입니다. 저희 에스앤피에서 오랜만에 이렇게 영상을 통해 인사를 드리게 되었는데요. 이번 영상 속에서는 저희 양쪽 하퇴의족 고객님께서 특별한 사연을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이렇게 영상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고객님은 원래 한쪽 하퇴의족을 착용 중이셨고요. 이제 당뇨 관리가 제대로 안 되면서 정상 측 다리도 절단 수술을 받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반대쪽 절단 수술 받은 이후에 수술한 병원에서 소개를 해준 업체에서 양쪽 하퇴의족을 어쩔 수 없이 맞추게 되셨었고요. 하지만 육 개월이 지난 이후에 보행이 나오지 않아서 전동 휠체어에 의지해서 일상생활을 하고 계셨습니다. 뭐 고객님이 많은 고민 끝에 육 개월이 지난 이후에 저희 에스앤피에 다시 연락을 주게 되셨고요. 고객님께서 왜 육 개월이 지난 이후에 저희 에스앤피를 다시 찾아주셨는지 궁금하실 텐데요. 저희가 준비한 영상을 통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는 한쪽만 의족을 착용하셨었잖아요.
예, 예.
반대쪽까지 같이 절단 수술하시게 된 원인이 뭐예요? 그때 당뇨이셨나?
예, 당뇨, 예. 당뇨 관리가 안 돼요, 안 되고.
당뇨로 그러셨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한 방에 절단이 들어갔는데, 이쪽은 일곱 번에 걸쳤어요.
네.
그러니까 발가락, 그, 뭐, 때 되면 하나씩 떨궈내갖고 일곱 번 걸렸어요. 여기까지 올라오는.
아, 그래서 점점 더 수술을 하신 거구나.
예, 예, 예.
그러니까 이번에 이제 양쪽까지 이제 같이 수술을 하시면서, 이제 수술하시고 나서도 원래 당연히 저희 쪽에서 맞춤 제작을 하시려고 했었잖아.
예. 예, 원래, 아니, 막, 난 거부했는데, 막, 그, 시간이 계속 좀 나, 지나면 나아지겠지, 나아지겠지 했는데, 그 기대감이 뭐 충족도 안 되고.
근데 결국은 의족에서 해결이 안 돼버렸어요.
예, 다시 하자고 했는데, 아, 그쪽 담당자한테 좀 미안한 감도 있긴 하지만, 저기 맞, 맞는 부분이 좀 갭이 너무 커가지고, 예, 다시 해도 이 불편함이 잠시는 해결되겠지만, 또 불편함이 또 오겠구나.
불편했던 게? 네. 음, 또 발생하게 되고 힘드실 수 있는데 무릎 아래이시잖아요.
예. 예.
스쿠터 말고 충분히 걸으실 수 있어요.
예, 그 교수님도 처음부터 이거 전동 휠체어 의지하지 말고 근력 많이 상하니까 걸어라, 걸어라.
음,
그 소리를 처음부터 들었어요.
예전에 좋은 기억을 되살려서 다시 저것보다 더 편하게 제작해 드릴게요.
<laughs> 예. 예. 선생님도 경험도 많고, 예, 그러시지만 약간 사장님 보는 것만 자체로도 위안이 되고, <laughs> 예, 안도가 됩니다.
아, 그랬어요?
<laughs>
되게 오랜만에 뵙잖아요, 지금.
예.
뺄게요.
네. 그래가지고
불안했어요, 그러면은?
예, 불안하고 막 엄두가 안 났어요. 마음은 굴뚝같이 했는데.
이렇게 지팡이 없이도 보행이 나, 가능하신데
예. 아, 그래서 이거 안 되겠다, 아니다 싶어갖고 연락드려가지고 이렇게 진행하게 됐죠.
어떠세요, 지금 착용감?
아, 좋아요.
괜찮으세요?
예.
걱정 많이 하셨을 텐데
아, 저 이 걸음이 나오길래 엄청 기대하고 막 그랬는데.
한 번만 더 걸어보실게요.
예.
이렇게 걸으시는 게 정상이죠.
예.
지팡이에 의지하시면 안 되고요.
예.
이따 왼쪽 발 방향만 살짝 안으로 돌려드릴게요.
예. 어, 저, 저,
이렇게 보행이 되는데 계속 목발 그 지팡이 생활하시고
예, 요, 요, 요게 지금 안 돼가지고, 아, 안녕하세요. 그, 의족 새로 맞춰가지고 테스트하고 있어요.
이제 전동에 너무 의지하지 마세요.
예, 예.
이게 가능하니까 보행이.
아, 이게 의사 선생님도 전동에 의지하면 그 근력이 손실된다고, 예, 걸으면서 충분히 하라고 했는데, 새로 맞춰갖고 이렇게 걷기 가능.
네, 맞아요.
예전 건 이게 안 됐거든요. 바로.
너무 오랜만에 이제 이렇게 걸으셔서 불안정한 모습은 당연히 보이는데 보행 자체는 충분히 더 좋아지실 것 같거든요.
예. 예. 예.
음, 가능해요. 더 잘 나올 것 같아요. 지금 뭐 신자마자 바로 걸으, 이 정도 걸으신 거니까.
예. 예.
지금 오늘 처음 착용해 보셨는데 느낌 어떠셨어요?
예. 아, 예. 기대 이상이고, 아, 완전 만족합니다.
예.
예.
그러니까 전에 게 너무 힘드셨잖아요.
아, 저에게 이 엄두도 못 냈고, 마음은 항상 좀 움직이고 막 해보겠다는 그 의지가 강했는데, 전혀 그게 되지- 반영이 안 됐는데, 다른 업체에서 새로 맞춰서 차고 했는데 무려 육, 칠 개월이란 시간 동안 전혀 움직임이 없었어요.
네네. 네, 맞아요.
왜냐하면 그게 보행시 완전하지가 않아서 두려움, 한 발 내딛기가 굉장히 진짜 까마득했는데, 그래도 그래서 예전에 오른쪽 그 기억을 살려서 사장님께 의뢰를 다시 재의뢰를 했는데, 지금 완제품을 신어 보니까 보행도 가능하고, 마음 같아서는 저 아는 동생들하고 축구 한 판 하고 싶은 <laughs> 그런 기분입니다.
네. 네네. 네.
지금 다른 업체 변경을 통해서 뭔가 다르게 좀 시도를 해보려 했던 게 이게 아니었구나. 그 중간에 에이에스가 발생한 것도 정말 그 세심하게 제 상황에 맞게 이렇게 해결해 주셔가지고 생각나서 연락을 드렸고 결과 이렇게 됐습니다.
네네네. 이제 앞으로도 지팡이에 너무 의지하지 마시고 충분히 일상 가능하시니까 충분히, 예, 다양하게 활동 더 해보시고, 환부를 저희가 한번 보면 한번 살짝 한번 펴보실까요?
예, 예. 예, 근력 보강을 위해서, 예, 예. 네네. 네. 예.
그동안 계속 집안에서 실내에서 무릎으로 기어다니셨던 거잖아요.
예, 예. 예, 예.
이쪽도 그렇고.
예, 예.
의족으로 이제 보행이 되니까 너무 그 의족 없는 상태에서 기어다니지 마시고 의족으로 최대한 빨리 적응하시려면은 보행을 최대한 해주시는 게 좋거든요.
네네. 예, 예. 예, 예, 예. 네네. 예, 예.
그렇게 꼭 해주세요.
예, 바라고 원하던 바입니다. 예, 예.
<laughs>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네.